안녕하세요. 보현선원 신팀장입니다. 저희 보현선원에서는 정월을 맞이하여 이월 일일부터 백 일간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과 함께 온라인 라이브 방송으로 자비도량참법 기도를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. 자비도량참법은 한국의 전통적인 불교 기도법으로 마음의 평화를 찾고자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수행 방법입니다. 이 기도를 하는 동안 자신과 주변의 고통을 덜고 자비로운 마음을 키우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자비도량참법 기도를 통해 심리적인 안정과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기도를 통해 마음의 짐을 덜어내고 내면의 고요함을 찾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비로운 마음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자비도량참법은 타인을 향한 배려와 사랑의 마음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두고 있고 자연스럽게 인간관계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여럿이 함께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기도 습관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편안하고 여유 있는 옷차림과 아늑한 여러분의 공간에서 청하스님과 함께 기도 수행을 경험해 보세요. 누구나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.